삼성전자 드디어 설비 투자 들어간다. 수혜주는 이거야. 형들, 반도체 장비주 물려있는 사람들 많지? 에스케이하이닉스만 미친듯이 가고 나머진 전부 방치 상태. 왜냐고? 요즘 시장은 에이치비엠 중심이야. 엔비디아가 계속 잘 나가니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수혜 독식. 일반 디램은 경기에 민감해. 삼성은 투자를 미루고 있었어. 삼성 평택 사공장 건설도 이 년 동안 사실상 중단. 근데 최근 현장 인력들 다시 투입되고 시월부터 중장비 들어간다는 소식. 이게 뭘 뜻하냐고? 삼성이 다시 돈 쓰기 시작했단 뜻. 용인 처인구 여섯 개 반도체 공장, 용인 클러스터 프로젝트도 같이 움직일 가능성. 최근 엔비디아 저사양 칩 중국 수출 허용됐지. 삼성 역시 저가 칩이라도 납품량 늘면 실적 개선에 도움돼. 형들, 장비주 다 좋은 거 아냐? 진짜 수혜주는 딱 두 개. 유진테크, 디램 증설 땐 무조건 필수 장비 들어가는 회사. 이오테크닉스, 레이저 장비 쪽 끝판왕. 삼성 납품 비중 높고 미세공정 갈수록 유리해. 장비주 아직 살아있다. 근데 다 보지 말고 퀀텀 투자자문에서 찍어주는 것만 집중하면 돼.
와우.
투자 아이디어 계속 투척 중이고 종목 상담도 가능해. 형들 구독 누르고 퀀텀 투자자문 단톡방에서 함께하자. 미국 주식도 궁금하면 구독해. 퀀텀 투자자문 진짜 미국 전문가가 알려줄게.